당내 경선을 통해서 이제 후보 선출을 할 텐데요. 경선에 좀 어떻게 임하실 생각이신지 하고 어, 당내 경선까지 의원직을 유지하신 현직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임하실 건지 아니면 어, 어, 의원직을 사퇴하고 어, 예비 후보 등록한 상태에서 하실 건지 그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.
아마 관례대로 하는 경우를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. 뭐 일반적인 룰을 소개시켜드리면 공무원은 삼월 육일 전에 사퇴를 해서 입후보를 하게 됩니다. 근데 국회의원에게는 저는 그렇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일단 과정을 거쳐서 후보로 확정이 되고 후보 등록을 할 때 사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개인에 따라서는 다른 의사표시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일반적인 룰에 따라서 저도 판단할 것이고요. 또 경선과 관련된 부분도 아마 중앙당에서 적절한 방법을 강구해서 진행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. 또 요새 언론을 통해서 경선 룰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논란들이 있다는 것도 보도를 통해서 아시리라고 믿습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오죠. 비가 옵니다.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났습니다. 잔디밭에 물 주라고 했더니 비 오는 날도 잔디밭에 물을 주고 앉았는 그런 것이 합리적인가? 상황과 입장에 따라서 합리적인 발성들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뭐 구체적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 물론 뭐 좀 보탠다면 저에게 이런 그 시간을 갖게 만든 것은 나름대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난 구월 일일부터 대전시 언론이나 중앙언론에서 제가 알기에 열 번도 넘는 여론조사를 실시했고 발표를 했습니다. 저는 그 전까지 한 번도 대전시장에 출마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. 그럼에도 저에 대한 높은 여론조사 지지율, 그것도 중요하지만 적어도 다른 후보와의 엄청난 격차, 이런 것을 보면서 시민들 또한 뜻이 다시 한번 대전시장을 맡는 게 옳지 않느냐 하는 것으로 저는 해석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도 또한 옳은 정치인의 자세가 아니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